저는 아주 좀 약간 독특한 남편 <laughs> 하고 23년 동안 살면서 오늘 이 자리에서는 행복의 네 가지 비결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 자세 덕분에 23년을 그래도 온전하게 살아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 자세. 근데 배경을 조금 말씀드린다면 저희 부모님이 한 50년 전에 캐나다에 이민 가셨어요. 제가 부모님하고 해마다 그 단풍나무, 그 단풍을 이제 구경하러 가러 우리가 드라이브 나가고 그랬었어요. 근데 6살이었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멀리서 숲을 보면 참 아름다운데 안에 그 숲속 안에 들어가면은 벌레도 있고 더럽고 막 인생도 그렇게 비슷하지 않을까. 6살이었을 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아, 그래도 뭔가 좀 어느 정도 지혜를 갖고 살아나갈 수 있겠다, 이 아이는 그런 생각을 이제 가지셨었나 봐요. 근데 제가 이제 나름대로 꿈이 많이 있었죠. 계획도 많았어요. 어떻게 살고 싶고 이런 여러 가지. 근데 졸업하기 바로 전에 어떻게 인연이 미스 코리아 선발 대회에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하고 서울에 와서 캐나다 대표로 미스 코리아 선발 대회에 나갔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갔는데 제 인생에 굉장히 대단한 그 터닝 포인트라고 봤었어요. 그러니까 몰랐죠, 그렇게 될지. 근데 갑자기 이 남자가 무대에서 노래를 막 부르더라고요. 저는 가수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옆에 미스코리아 후보분들이 막 뭐 신이 났더라고요. 이 남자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약간 잘난 척하는 그 남자였는데 제 생각으로는 그랬어요. 누군지 몰라가지고. 근데 어떻게 이 남자하고 이제 결혼 proposal을 3시간 안에 받았었어요. 그거는 이제 또 1시간 얘기인데 여기서 15분 안에까지 해야 되니까 3시간 안에 결혼하자는 프로포즈를 받고 그리고 결국은 이제 결혼하게 됐어요. 6개월 뒤로. <laughs> 이 순간에도 제가 이 사진을 보더라도 막 소름 끼쳐요. <laughs> 사실 그 자리에서도 제가 이 남자를 보면서 서로 남 사이였거든요. 연애할 시간도 없었죠. 이 남자를 보니까 아, 이 순간에 제가 무슨 생각했냐면 지금 결혼하지 않겠다고 얘기하기는 좀 늦었을까?
정말 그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이제 막 떨리고 그리고 상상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저는 이제 우리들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아, 나는 이렇게 살고 싶고 이런 남자 만나고 싶고 이런 생활, 이런 인생 꿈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딱 제가 그렇게 기대했던 여러 가지 그림들 중에서 하나만 이루어졌어요. 딱 하나. 그리고 그게 이 사진이에요. 요 사진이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아우, 결혼하면은 오픈카에 이제 하얀 치마가 막 날리고 막 이런 모습으로 약간 영화 찍는 그런 장면. 근데 딱 요 한 장면 안에 자세히 보시면 제가 웃는 미소가 있어요. 남편도 그렇고. 그러니까 둘이서 앞으로 얼마나 힘든 길을 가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 내려가는 길이었어요. 약간 좀 많이 힘든 길. 그러니까 요 하나만 이루어졌다는 것만 기억하세요. 예? 하나만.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보니까요, 너무 많은 전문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쑥스럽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부부 전문도 아니고 뭐 정신적인 그 카운슬러도 아니고 그런 건 아니지만 딱 오로지 하나를 자신감 있게 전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제 남편에 대한 전문이에요. 최민수의 전문은 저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 23년을 같이 살면서 그렇게 되니까 박사는 땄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인생을 출발하면서 서로 너무 몰랐었고, 저도 남편도 저한테도 그렇고 서로 알아가는 과정들이었었다고요. 그래서 저도 남편에 대한 많은 색깔들이 있을 텐데 그 색깔 하나하나가 뭔지를 살아가면서 이제 알게 됐어요. 이미 늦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색깔을 하나씩 하나씩 충격적으로 이제 발견하게 됐었던 게 제 인생 그 출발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 또 이런 모습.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 이제 여러 이미지가 있고 그 많은 분들이 남편을 보고 저도 보고 우리가 시선을 이제 받으면서 약간 어항 속에 사는 그런 인생, 거기에서 이제 많은 판단도 받고 우리를 실제 모르더라도 판단받는 거는 당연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공인의 인생이잖아요. 연예인하고 사는 거를 아무 사람한테 지금 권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굉장히 좀 무서운 생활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이제 버텨가고 경험하더라도 다 공식적으로 경험을 하게 돼요. 그게 우리끼리만 아는 게 아니고 다 공식적으로. 그래서 그런 삶에 이제 남편하고 이제 많이 경험을 하게 됐죠. 기회라는 게 너무나도 대단하게 여러 면으로 인생 살다 보니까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기회가 너무나도 다양하다고요, 기회라는 게. 근데 저한테는 너무 중요한 기회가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오는 한 23년 살아오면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차원들이 다양하더라고요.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남편에 대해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많이 있어가지고 저를 만날 때마다 사람들이 약간 좀 미안하게 만나더라고요. 아, 안녕하세요. choi min soo 씨 부인 맞죠? 그러니까 좀 제가 안 된 것 같이. 그래서 집안에 우리 살아가는 모습들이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약간 달랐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런 방송을 하나 했었어요. 그 리얼리티 방송이었는데요. 엄마가 뭐길래 남들이 모르는 집안에서 우리 생활하는 그런 모습들이 거의 85%가 맞아요. 근데 제가 많이 자제돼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완전히는 아니었어요. 제가 다 내려놓고 했었으면 아마 한국에서 나가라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남편도 사실 처음으로 방송 덕분에 그렇게 대접받았다고 항상 생각하더라고요, 집안에서. 그래서 항상 방송한테 <laughs> 감사하다고 생각했었어요. 드디어 이제 좀 아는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요런 장면이 조금 좀 충격적이었었던 것도 같아요, 많은 분들에게. 근데 제가 그게 욕인지도 몰랐거든요. 저는 꺼져라는 거는 그냥 뭐를 끄는 그런 생각인 줄 알았어요. 근데 반응이 많이 좀 사람들이 많이 좀 저를 좀 무섭게 생각하더라고요. 좀 세다고. 근데 세긴 세지만 그렇게 여기보다는 더 세죠. 예. 그리고 남편이 이렇게 막 집안에서 설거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불편해하셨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집에서 가족끼리 남편분들이 이제 설거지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도 알파 남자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좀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 사람이 choi min soo 맞나? 그리고 저한테 당하는 모습 보면서. 그래서 요런 사실 때문에 방송 덕분에 너무 고마웠어요. 고마운 기회였어요.
저는 인생의 여정이라고 계속 인생의 여정이에요. 지금 제가 여태까지 예전부터 살아오면서 이렇게 생각한 거하고 오늘에 도착한 오늘하고 너무 다른 게 많아요. 거의 다 다르죠. 거의 다 다르고 한국에 왔을 때는 제가 거의 한국말을 못했었는데 와서 저도 외국인 학교에서 한 13년 동안 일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방송 활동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요즘 그 강의도 지금같이, 그리고 또 요 근래에 제가 토요일 아침마다 또 생방송까지 맡게 됐어요. 토요일 아침 2시간씩 Kang Ju Eun의 Good Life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이거 시작하고 나서는 제 Good Life가 다 없어졌어요. 그게 사실이에요. 생방송에서 거기 나가는 거, 거기서 제가 쩔쩔매는 거 한번 보세요. <laughs> 제가 인생에서 기대를 못했던 것들이 많았지만 제일 기대 못했던 게 이 남자하고 사는 거였죠. 그렇죠? 이 남자하고 사는 거였는데요. 역시 남편하고 살면서 제가 이렇게 많이 깨달음을 이제 갖게 됐죠. 우리가 각각 선택의 자유라는 게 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 어려운 선택해야 될 자리들이 많다고요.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저는 남편을 너무 쉽게 결혼했지만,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 집안은 지금 잘 대략 굴러가고 있다고 저는 얘기해요. 왜냐하면 인생에 그 보증이라는 거 없어요. 언제 어떤 일이 어떻게 발생이 될지 누구도 몰라요. 우리는 그리고 항상 남들 바라보면서 나는 저 사람 같이 살고 싶어. 나는 저 사람 같이 살고 싶어. 요런 그 부러움을 많이 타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우리 각각 자신들이 재료들이 다 틀리더라고요. 다 틀려요. 우리 환경들도 다 틀리고요. 제일 필요한 게 우리가 빨리 파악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누구고, 우리의 재료들이 뭐고, 우리 환경이 뭐고. 지금 남을 쫓아가는 거 하나도 소용없어요. 저 인생에 맞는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들어가는 용기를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저도 오토바이하고 전혀 상관없는 사람인데 이 남자 때문에 또 저도 이런 바이크를 타게 됐어요. 같이 취미 생활을 좀 어울리게. 근데 애를 쓰는 거죠, 제가. 지금 저희의 행복, 나의 행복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면요. <laughs> 이 사진은 저의 행복은 아니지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사진의 의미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거하고 극의 극으로 가는 거. 그러니까 남편도 이런 상상 못했을 거예요. 저도 못했고. 근데 인생 살다 보면은 우리가 상상 못하고 우리가 준비 안 했던 그런 사실들이 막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자세를 통해서 그 행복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때는 뭐 저는 최민수라는 재료 갖고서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더 훌륭하게 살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오늘 제가 행복의 비결 네 가지를 제가 같이 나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ECBL이라고 써 있는데요. 그게 욕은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꼭 권하고 싶은 게요. 일단은 우리 자신들을 비워야 된다는 거. 자신들을 비워야지 그 자세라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또 실패 안에 실패를 끌어안을 용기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도 역시 굉장히 중요한 재료예요. 지금 성장하기 위한 재료. 그리고 감사의 자세. 항상 어떤 상황이든 어떤 일이 벌어져든 감사의 마음을 항상 갖는 게 틀림없습니다. 그 감사의 자세를 갖는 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지막 포인트는 꼭 배우겠다라는 자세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아, 나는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다 성숙하니까 이제 나는 배울 거 다 배웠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 뭘 안다고 인생 얼만큼 절대로 그런 식으로 살지 말고 우리도 끝까지 배우겠다라는 자세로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어린 아이들한테서도 배울 수 있는 자세로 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행복의 비결은 요 네 가지 포인트라고 봅니다. 그래서 좀 뜻 있는 시간이 오늘 됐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